자, 이곳은 현관, 여기 우산꽂이 뒀고요. 여기는 다이소에서 그냥 신발 수납장? 신발 선반 같은 거 있길래 사왔는데 이런 게 1,000이거든요. 근데 괜찮아요. 5,000원에 몇 단이야? 하나, 둘, 셋. 5단이면은 진짜 훌륭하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여기 신발장이 보시다시피 엄청 크진 않아서 신발 저 뒤에 좀 빼놨고, 네, 뭐 신발장 그렇습니다. 제가 신경 써서 꾸민 이쪽은 나중에 보여드리고, 자, 여기 보시면 이거는 다 빌트인으로 돼 있던 거예요. 이런 큰 선반이랑 이번 집이 여기 싱크대가 많이 커져서 제가 좀 <laughs> 많이 편합니다. 이런데도 되게 공간이 잘 빠져 있어요. 그래서 제가 생필품 같은 거 집어넣는 곳이고, 이런 곳은 굳이 보여드리진 않을게요. 아, 그리고 여러분 이거 다이소에서 1,000원 주고 산 건데 되게 괜찮아요. 이게 엄청 밝아지더라고요. 지금은 낮이라서 별 차이가 안 보이긴 하는데 어때? 1,000원짜리 치고는 굉장히 편한, 오히려 리모컨 있는 그런 이케아에 파는 그것보단 이렇게 터치로 하는 게 편할 것 같아서 이렇게 샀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 대리석이 진짜 마음에 안 들거든요. 그래서 시트지 시공업체를 알아봤는데 보통 시트지는 이런 데만 붙이지 이런 데는 이제 물기 닦고 하니까 계속 떠서 붙여봤자라고, 붙이면 더 지저분해질 거라고 아예 거부하시더라고요. 빌트인 식탁이 있는데 잘 사용은 하진 않고요. 다 안 들어갑니다. 이게 최선이에요. 여기 길이에 맞춰서 딱 쓸 수 있는 접이식 테이블을 샀어요. 이거는 나중에 친구들 왔을 때 좀 소파에서 밥 먹고 싶을 때 쓰려고 샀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 전자레인지가 있고요. 그 위에 커피 머신을 뒀어요. 그리고 지금 하나밖에 없지만 잼 같은 것도 이런 데다 둘 수 있게 공간 썼고, 이거는 뭐더라? 이거 무슨 다이소에서 파는 피규어 장식함 그런 건데 딱 제가 원하던 그런 캡슐 커피. 네, 그리고 전자레인지 옆에는 저 철제 선반이랑 냉장고 그리고 쓰레기통을 뒀습니다. 저것도 쿠팡에서 샀고 이것도 쿠팡에서 샀어요. <laughs> 냉장고 안은 제가 정리를 진짜 안 하고 살아서 네. 공기정화식물이라고 써있는 거 뭔가 필요할 것 같아서 하나 샀고, 사실 여기도 정리가 좀 안 됐어요. 그 함 같은 거 딱 사서 딱딱딱딱 넣고 싶은데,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과자함 같은 거 좀 이쁘게 쓸 수 있는 좀 mid-century스러운 선반 같은 게 있나 알아보고 있는 중이고요. 에어프라이기 또 쿠팡에서 샀어요. <laughs> 다 쿠팡에서 샀네.
그리고 여기 과자 같은 거 두고 밥솥이랑 저 쓰는 이런 전기포트. 이 쓰레기통은 다이소에서 샀는데 하나 샀는데 마음에 들어서 또 하나 샀어요. 5,000원밖에 안 하고 여기 보시면 여기 이제 분리수거함으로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쪽에. 자, 이제 옷방을 보여드릴 건데요. 저희 집에 작은 방 하나가 침대 두 개는 조금 너무 작을 것 같고 그렇다고 서재로 꾸미기엔 또 작을 것 같아서 저 원래 쓰던 게이밍용 컴퓨터가 따로 있어요. 친구 들어오면 게임 두 대로 같이 하려고 작업용 아이맥이랑 이런 게이밍용 컴퓨터를 그대로 뒀습니다. 전 집에서 쓰던 꼬꼬핀과 그물망? 이것도 다이소였던 것 같은데 이거를 그대로 가져와서 모자 걸이로 쓰고 있고요. 여기는 운동복 따로 놓으려고 이거 이케아에서 파는 뭐라 그래? 수납함? 의류 수납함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런 옷장을 시스템 옷장이라고 해요. 보시면 이런 선반형이 있고 그냥 옷걸이형으로도 있고 원하는 파츠를 사서, 어이구 왜 이러냐, 원하는 파츠를 사서 이제 자기 마음대로 조립하는 건데 이것도 쿠팡에 있길래 그냥 바로 샀습니다. 저는 기다리는 게 싫거든요. 자주 쓰는 가방 하나만 여기다 뒀고 계절별로 있는 옷들 꺼내놨고 아닌 옷들은 다 뭐 저런 식으로 어디 어디 여기저기 다 정리를 해놨어요. 이거는 제가 프리다이빙 갈 때나 웨이크 서핑 아니면 수영 갈 때 있는 그런 수영복 관련 용품들이고 제 클라이밍 용품, 그리고 여기에 에어드레서가 있습니다. 에어드레서가 있고부터 저의 삶의 질이 정말 나아졌어요. 여기 안에 제가 보석 같은 건 많이 없어서 그냥 보석함 겸 벨트함으로 쓰고 있는 거고요. 놀랍게도 이것도 쿠팡입니다. 보시면 세탁기가 있어요. 세탁기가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이유는 이 선 때문에 완전 벽에 못 붙이더라고요. 그래서 그 김에 그냥 진짜 어떻게 정리해야 될지 모르겠는 것들 싹 다 저 PP박스에 담아서 <laughs> 그대로 그냥 쓰고 있습니다. 자, 이제 거실입니다. 제가 제일 신경 써서 만든 공간이에요. 헤이 구글, 불 켜줘. 메인 등을 떼고, 뗀 자국 좀 지저분하게 있죠? 메인 등을 떼고 붙인 건데 집에 있을 때 원래 밝은 불 켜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스마트 전구 같은 경우는 색 같은 것도 다 바꿀 수 있는 거라서 예전부터 사용을 해왔고, 아무튼 구글 있는 위치는 여기입니다. 뒤에 깔끔하게 숨겨놨어요. 헤이 구글, 오늘 날씨 알려줘.
오늘 서울특별시 위 예상 최고 기온은
앞에 이런 방범창 같은 게 있어요. 저도 이걸 일단 떼고 싶진 않아서 어떻게 할까 하다가 커튼은 아무리 생각해도 집이랑 너무 안 어울리는 것 같아서 블라인드를 구매했습니다. 그래서 평소에는 사실 거의 블라인드를 치고 살아요. 어두운 게 좋거든요. 낮에는 빛이 조금이라도 들어온 게 좋으니까 이렇게 애매하게 열어놓고 쓰고 있어요. 그래서 블라인드 보시면 이런 느낌? 괜찮죠? 블라인드도 얼마 안 하더라고요. 아, 여기 이거는 제 친구가 만든 패브릭 포스터인데 여기 보시면 이런 <laughs> 지저분한 것들 가리려고 붙여놨습니다. 꼬꼬핀 사용해서 달았어요. 저는 못지를 못한 세입자니까요. 네, 이제 이 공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테리어 할 때 최대한 mid-century 감성을 좀 넣고 싶어서 참고를 많이 했고요. 조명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친구한테 추천받은 이쁜 조명을 샀습니다. 일광전구 거고요. 너무 귀엽죠? 근데 막 인테리어 조명치고 엄청 비싼 편도 아니에요. 얘가 22만원, 25만원 그 사이였던 것 같습니다. 이 천장등도 일광전구 거고요. 20만원 안 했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여기 벽에 타공판이 있는데 이쪽에도 문이 하나 있는데 저기도 문이 하나 있거든요. 저 문이 정말 뜬금없게도 화장실인데 화장실 위치가 되게 독특하죠. 그래서 저 화장실 문을 안 가릴 수가 없겠더라고요. 이쁘게 가리기 위해 설치했습니다. 그 용도로 설치를 했는데 되게 이 방에 아늑함을 줄 수 있는 벽이 생긴 느낌이라서 너무 좋아요. 자, 여기 보시면 타공판용 후크 같은 걸로 이렇게 모자 수납했고, 여기 제가 쓰는 C타입 케이블이랑 아이폰 케이블 같은 거 들어있는 공간이고요. 좋아하는 피규어. 네. 아, 이거 트롤리라고 하나? 아무튼 이 철제 이 바퀴 달린 선반도 mid-century 느낌을 좀 살리고 싶어서 샀어요. 자주 쓰는 손 닿는 것들 있죠. 클라이밍이나 롱보드 타다 많이 다치니까 연고 같은 거랑, 네, 자주 쓰는 물티슈 있고요. 네, 이렇게 편하게 왔다 갔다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이케아에서 산 선반인데, 와, 이거 사기 전까지 기억을 못했거든요. 되게 악명 높은 조립하기 힘들다는 그 철제 선반인데 mid-century다 이러면 샀는데 <laughs> 진짜 엄청 힘들어요. 절대 사지 마세요. 아니, 이쁘니까 사세요. 그리고 가격도 얼마 안 해요. 제가 잡다한 물건이 되게 많은 편이라서 책상 위에 그대로 펴두면 너무 지저분하니까 여기 안에 뭐 집어넣었더라? 바로 이렇게 기억도 못해. 외장하드 다 여기다 집어넣었고, 네. 키보드가 왜 두 개냐면 게이밍용 키보드, 그리고 일할 때 쓰는 <laughs> 키보드. 그리고 이거는 매직 마우스는 안 씁니다. 게임할 때 불편하거든요. 마우스는 하나로, 무선 마우스. 너무 이쁘지 않나요, 이 색? 이 친구가 생일 선물로 사줬어요. 이거는 제가 찍어놨는데 옥사나 고맙다. 이게 사무엘 스몰즈에서 만든 디자인 소품이라서 조금 비싼데 이게 55,000원이에요. 정가가. 정말 비싸죠? 너무 이쁘지 않나요? 딱 집에 포인트 주기 너무 좋은 아이템. 여기도 무선 패드, 여기도 무선 패드, 여긴 애플워치 패드 있는 3in1 그런 충전 탭이고요. 아, 이것도 친구가 집들이 선물로 사줬는데 렉선 거 인테리어 조명 너무 귀엽죠? 아, 너무 너무 좋다. 정말 너무 좋다. 제 아이패드랑 핸드폰 잘 보이는 위치에 뒀고, 이거는 제 게임 패드.
게임할 때 또 쓰는 거예요. 저 포스터는 큰 누나가, 저희 친누나가 선물로 준 거고, 이 포스터는 제가 29cm에서 그냥 검색해서 샀어요. 포스터가 이쁘더라고요. 이 의자도 인스타그램에서 되게 질문이 많았는데 휘게체어라고, 얘가 31만원인가 30만원 초반대였던 걸로 기억합니다. 되게 예쁘죠? 이 집에 어울리는 딱 <laughs> 제가 좋아하는 철이 박혀있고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초록색들이 좀 섞여있는, 네, 그런 걸로 했고요. 유리 모듈 선반이라고 하나? 모듈 선반 같은 경우도 쿠팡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쿠팡에 없는 게 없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laughs> 여기에 원래 카메라도 같이 이렇게 두는데 카메라 전시 겸 쓰고 있고, 맨 밑에는 사실 뭘 둘지 모르겠어서 비워놨어요. 빈 공간도 인테리어다라는 가르침이 있었기 때문에. 사실 제가 주문 제작 테이블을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제가 거의 2주를 기다렸는데 갑자기 도착 예정이래 2주를 더 기다리래요. 그래서 당장 배송되는 그런 쿠팡 같은 시스템이 오늘의 집에도 있더라고요. 오늘의 집 배송이라는 걸 통해서 급하게 샀습니다. 괜찮죠? 여기도 조금 이쁘게 꾸며놓고 싶은데 가지고 있는 책들을 이렇게 따닥따닥 둘까 생각 중입니다. 그리고 인터넷 선을 이쪽에 빼서 여기 밑에 숨겨놨더니 밖에서 보면 하나도 안 보이더라고요. 되게 깨끗하게 <laughs> 정리가 돼 보여서 만족스럽습니다. 이 소파 같은 경우에도 쿠팡에서 <laughs> 주문을 했어요. <laughs> 당장 내일 오는 걸로. 제가 주문 제작해서 사려 했던 책상보다 훨씬 싸요, 이게. 이거는 16만원 밖에 안 하고 14만원이었나? 한 그 내외 정도 하고, 얘도 마찬가지예요. 그 정도 가격대라서 당장 오는데 이렇게 싸다니, 약간 이런 느낌? 바닥엔 이렇게 넓은 카페트 선물 받은 거 깔아놨고, 소파를 그냥 깔면 뭔가 재미가 없을 것 같아서 러그를 하나 샀어요. 잘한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안쪽에 보면은 이 어지러운, 이 안쪽 문의 이 어지러운 반짝이가 참, 어찌됐건 타공판으로 가려놨으니까 상관이 없고요. 바닥에는 선물 받은 그 욕실 매트가 있어요. 너무 귀엽죠? 자, 이쪽에는 저랑 제 친구들 사진 예전 집에 있던 거 그대로 다 붙여놨고요. 자주 쓰는 가방도 여기 걸어놨어요. 화장실은 굳이 보여드리지 않을게요. 그리고 여긴 제가 지금 인테리어를 포기해둔 안방입니다. 생각보다 침대가 너무 큰 게 왔어요. 원래 슈퍼 싱글을 쓰다가 더블 정도를 찾으려 했는데 요즘 더블 침대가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래 퀸 사자 했는데 퀸 하나 샀다고 지금 온 방을 꽉 차지하게 이렇게 엄청나게 큰 침대가 와버렸어요. 예전에 쓰던 가구들 그냥 일단 수납하려고 두고 있고요. 여기 어떻게 꾸며보겠다고 러그랑 옷장을 샀어요. 근데 그 러그랑 옷장이 망해. <laughs> 일단 러그를 보시죠. 예쁜 주황색인 줄 알았는데 이게 뭡니까? 이런 게 왔고, 옷장도 지금 잘 보이진 않겠지만 깊이가 진짜 깊은 게 왔어요. 얘를 치우고 두려 했는데 튀어나온 게 거의 이만큼까지 튀어나오니까 제가 서 있을 공간이 이거밖에 없는 거예요. 고민하다가 반품하지 않고 저 옷이 많기 때문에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원래 이곳을 창고로 쓰려다가 창고 겸 <laughs> 공간 활용을 해보자 해서 철봉을 샀습니다. 정리 안 된 물건들이랑 새로 이제 저 이사 나갈 때 원상복구 시켜놔야 되니까 기존에 있던 커튼봉이랑 전등 같은 거 다 뒀어요. 이것도 선물 받은 전구인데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이렇게 네, 나중에 뭐 찍을 때 잘 쓸 생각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서 TV를 봐요. 자기 전에 여기서 넷플릭스랑 유튜브를 보면서 잡니다. 보시면 붙박이가 하나 더 있는데 여기는 진짜 정리가 <laughs> 너무 안 돼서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 겨울 옷들, 두꺼운 옷들 다 그냥 때려박아놨고, 이것도 심지어 침대 프레임도 수납형으로 샀어요. 이제 좀 추워지면 두꺼운 이불 새로 사면서 방 분위기랑 <laughs> 어울리는 색으로 좀 살까 생각 중입니다. 이 방은 사실 보여드리기 싫었는데 여러분들의 도움도 필요할 것 같아서 <laughs> 한번 찍어봐요. 이 방을 어떻게 꾸미면 좋을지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제가 최대한 오늘 영상에 나왔던 제품들 링크 찾을 수 있는 거는 더보기란에 써두도록 할게요. 이 집에서 앞으로 살아가면서 일상들 많이 브이로그로 담을 테니까 기다려주세요. 구독이랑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